안녕하십니까. 저는 시화병원 산부인과 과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병익이라 합니다. 요즘 들어서 화두가 되고 있는 중년 여성의 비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폐경 전에 한 오 년, 폐경 후에 한 오 년 정도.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폐경 연령이 오십일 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세 전후에서부터 오십오 세 전후, 넓게 보면 사십 세부터 육십 세 그 정도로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비만의 기준이 전 세계적으로 쉽게 측정 가능한 것을 가지고 얘기하는데, 그런 경우는 우리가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라고 이야기하는 키하고 몸무게만 있으면 잴 수 있는 그런 걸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고, 자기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해서 나눠주면 되는 건데, 이십삼에서부터 이십오 그룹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과체중 그룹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십오가 넘어가면은 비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는 복부 비만이라든지 또는 체지방이 많으냐 이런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복부 비만의 경우에 있어서는 허리 둘레를 가지고 여성들 같은 경우 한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체지방 분포에 따라서 이야기하는 그룹도 있는데 체지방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경우는 비만 그룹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갱년기가 되면은 호르몬의 변화가 오기 시작하는데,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기 시작하고 남성 호르몬도 조금 감소하는데 성장 호르몬이 또 많이 감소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기 시작하면은 얼굴에 주름이 잡힌다든지 유방이 처진다든지 배가 나온다든지 이러한 형태로 변하는 것이 바로 여성 호르몬의 감소가 되겠습니다. 성장 호르몬의 감소는 더더욱 노화를 가속화하는 그러한 현상을 보여서 머리가 하얘진다든지 주름이 많이 잡힌다든지 배가 나온다든지 이런 현상을 더 가속화시키는 모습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비만하고 관계돼서 오는 질환으로서 당뇨, 그다음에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한 열세 가지 정도의 암이 비만하고 많이 관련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체중이 많이 늘다 보니까 근골격계 질환, 특히 이제 관절에 무리가 가는 현상을 보이고 무호흡 장애 오면서 수면의 질이 굉장히 나빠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식생활, 행동 패턴을 자기 체중이 늘지 않는 경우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식생활에 있어서는 탄수화물은 적게 먹고 지방도 적게 먹고, 대신에 근육이 빠지기 때문에 근육을 반드시 보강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탄, 저지, 고단백 그런 식사를 해야만 가장 이상적인 것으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운동요법은 본인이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단기간에 그쳐서는 안 되고 항상 비만은 마라톤과 같이 장기간 치료해야 된다는 마인드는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병원에서의 도움을 받는 게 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여러 가지 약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쓸 수 있는 거는 향정약이냐 비향정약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구별을 많이 하고 있는데, 향정약은 마약에 준하는 거기 때문에 빠지는 효과는 좋지만 끊으면은 굉장히 폭발적으로 요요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장기요법으로서의 변환이 반드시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사십 대 지나면서 여성들이 검진이나 이런 거 해보면은 뭐 대사증후군, 고혈압 또는 고콜레스테롤 또는 혈당이 높아졌다, 지방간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걸 치료할 게 아니라 비만을 치료하면은 대다수의 경우 고혈압이라든지 고지혈증이라든지 특히 당뇨에 있어서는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방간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많이 좋아지는 걸로 되어 있고, 갱년기 증상도 많이 완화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호흡 증후군이라든지 무릎이 아프다든지 이런 것도 체중을 빼는 정도에 따라 가지고 상당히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한 오 퍼센트 정도만 체중을 감소하더라도 심혈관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사소한 것 같지만 비만을 조절하면은 앞으로 생길 대사증후군 또는 암 발생도 많이 줄여줄 수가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에는 비만 치료하는 약이나 그런 것이 불안전하고 부작용이 많았고 그랬지만, 최근 들어서는 의학의 발전에 따라 가지고 부작용이 감소하는 그런 약제들이 많이 개발되어 있어서 얼마든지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 의료기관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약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으시면서 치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화병원 산부인과 과장인 이병익이었습니다.